접영을 할 때 힘든 이유는 명확합니다. 몸이 내려갔다 올라오는 상승 타이밍에 맞춰 팔다리가 움직이게 됩니다. 그러나 몸이 물속에 더 내려가지 못하고 철퍼덕 철퍼덕 하면요, 팔다리가 고생하게 되지요. 어린이들이 성인보다 힘은 부족하지만 내려갔다 올라오는 상승 타이밍을 활용하는데요. 몸이 물속에 들어갔다 올라오는 상승 타이밍은 가속도를 붙게 만듭니다. 이 타이밍을 몸으로 정확히 기억을 해야 지치지 않는 접영이 완성이 되지요. 접영을 오십 미터, 백 미터를 여유있게 하는 사람들은 모두 몸이 물속에 편안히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애초 몸이 물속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면 올라가는 상승 타이밍도 만들어지지 않는 것이죠. 그렇다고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. 시간이 날 때마다 물타기 연습을 하라. 기본 중에 가장 기본 물타기는 배가 바닥에 닿을 정도로 내려가 몸통으로 올라오면 됩니다. 발이 개입되지 않고 머리에 무게와 몸통 웨이브를 통해 내려갔다 올라오면 되지요.